5월 소띠 여러분은 저번 달 조금 혼란스럽고 복잡한 한 달을 보내셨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이 좀 풀리는 것 같다가도 뭔가에 막혀서 자꾸 풀리지 않으니 답답함이 가득하고 하루하루가 힘이 드셨을 것입니다. 이 혼란스러운 흐름을 끊어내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드리는 5월 소띠 재물운 운세 내용을 꼭 꼼꼼하게 메모를 해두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들을 실생활 하시면서 하나둘씩 적용을 해보신다면 로또 1등 당첨이라는 횡재수도 결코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로또 복권 당첨에 절대적으로 중요한 작용을 해주는 5월 소띠분들에게 재물운을 터트려주는 숫자와 요일, 그리고 이번 달 귀인이 다가오는 방향과 색깔까지 알려드리는 영상의 내용을 무조건 2번 이상 돌려보시고 중요한 내용들은 꼭 실생활에 적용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영상 시청 전 잠시 영상을 멈춰두시고 댓글창에 5월 한 달 가장 소망하시는 것 딱 한 가지만 댓글로 적어두시기 바랍니다. 댓글로 적어주신 소망을 꼭 성취하실 수 있도록 좋은 기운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저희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월 소띠분들에게 재물운을 터트려줄 운세 내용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이달의 운세 흐름 요약. 5월은 겨우내 잠들어 있던 땅의 기운이 살아나듯 재물의 기운 또한 소띠 여러분의 삶 속에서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하는 달입니다. 이번 한 달 소띠분들에게는 마치 잊고 있었던 씨앗이 갑자기 움트듯 예기치 않은 수입이나 잊힌 돈이 다시 돌아오는 흐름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오래전 빌려간 돈을 갚거나 기대하지 않았던 성과급, 상여금 혹은 부모나 자식에게서의 금전적 보살핌이 들어오는 시기로 풀이됩니다. 재물의 문이 열리기 시작할 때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은 바로 무리한 욕심입니다. 재물이 들어온다는 느낌을 받는 순간 사람의 마음은 자연스럽게 더 많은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번 달은 지키는 자에게 복이 따르는 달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계획되지 않은 소비는 재물의 기운을 흐트러뜨릴 수 있고 특히 반복적인 작은 지출들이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달은 단순히 돈이 들어오는 달이 아니라 재물의 기운이 움직이며 자리 잡는 달입니다. 즉 들어온 돈을 잘 굳히고 앞으로 다가올 더 큰 재물의 흐름을 위한 토대를 마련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소띠 여러분에게 5월달에 어떤 돈복과 재물운이 기다리고 있는지 자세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특히 영상 후반에 풀어드리는 돈복과 재물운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숫자와 요일, 그리고 색깔과 방향까지 알려드리니 영상 마지막까지 꼭 집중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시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 달 운세에서 가장 중요한 기둥이 되어주는 부동산 운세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달 부동산 운세. 5월은 소띠에게 있어 부동산과 관련된 기운이 무척 활발하게 움직이는 시기입니다. 특히 61년생과 85년생에게는 주거공간에 대한 변화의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하면서 오랫동안 고민해온 이사 문제나 새 보금자리에 대한 결정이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겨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눈여겨볼 점은 오랫동안 매매가 되지 않던 부동산이 있다면 이번 달에는 변화의 조짐이 찾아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동안은 인연이 닿지 않아 막혀있던 흐름이 마치 하늘의 문이 열리듯 갑작스러운 관심이나 매수 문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래된 아파트, 전원주택, 단독주택 등 정이 깃들어 있는 공간에서 이러한 현상이 뚜렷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때는 무리하게 가격을 올리기보다는 적당한 선에서 흐름을 따르는 것이 더 큰 이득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반면 오랫동안 임대가 나가지 않던 부동산은 이번 달에도 여전히 기운이 정체되어 있어 흐름이 막힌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수요 부족이 아니라 공간 자체에 정체된 기운이 머무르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특히 임대 공고를 내도 연락이 없거나 방문 후에도 계약이 성사되지 않는 경우가 반복된다면 공간에 남아있는 과거의 기억이나 분위기가 새로운 인연을 밀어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공간의 기운을 바꾸기 위한 작은 정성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새 화분을 들이거나 조명을 더 밝게 바꾸는 것만으로도 새로운 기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경고는 지금 부동산을 매수하여 투자하려는 생각이 있는 분들입니다. 이번 달은 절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새로운 매수를 위한 행동은 피해야 합니다. 기운이 모이지 않고 분산되는 달이기 때문에 지금은 기다림이 최고의 전략입니다. 충동적인 매입은 후회와 손실로 이어질 수 있으니 현재 거론되고 있는 매물이 있다 하더라도 깊은 고민과 시간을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사를 고민하고 있는 분들께는 특별히 당부드립니다. 영상 후반에 소개해드릴 길한 날짜와 방향은 이사의 성패를 좌우할 정도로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결정을 내리기 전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리는 길일과 방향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소띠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주식에 관심이 없는 분들이라도 투자 운세는 주식 외에도 코인 같은 우리들의 전체적인 투자의 흐름을 관통하는 운세인 만큼 무조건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이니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이달 주식 투자 운세. 이번 달 소띠에게 주식 투자는 하늘이 내린 선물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37년생과 73년생 분들에게는 그동안 인내하며 지켜본 종목에서 서서히 희망의 빛이 비추기 시작합니다. 오랫동안 수익 없이 머물던 자산이 갑자기 반등하거나 보유 중이던 주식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흐름은 특히 5월 중순 이후를 중심으로 강하게 작용하며 조용했던 계좌에 다시 생기가 돌게 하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타이밍에 새로운 종목을 매수하거나 무리해서 자산을 분산시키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이번 달은 이미 보유한 자산에서 결실을 맺는 시기이지 새 씨앗을 뿌릴 땅은 준비되지 않은 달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정보나 숫자에 흔들리기보다는 내 안의 감각과 과거의 경험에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신규 진입은 겉으로는 유혹처럼 다가오지만 실상은 재물의 기운을 흩뜨리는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요즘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코인 투자에 있어서는 더욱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이번 달은 코인의 흐름이 굉장히 불안정하고 예측하기 힘든 기운이 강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보유하고 있는 코인에서도 큰 변동성이 예상되며 잠깐의 수익이 결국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는 구조가 반복될 수 있습니다.
특히 신규 진입은 말 그대로 운이 아니라 시험일 수 있으므로 절대적으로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코인은 이번 달 소띠에게 있어서 불길한 불씨와 같으며 자칫 방심하면 전체 재물운을 끌어내릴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코인 투자와 관련된 움직임은 일절 멈추고 보유 중인 코인 또한 정리 방향을 고민하는 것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처럼 투자 운세도 상황에 따라 극명하게 엇갈리는 5월입니다. 보유 중인 자산은 든든히 지켜내고 새롭게 들어올 욕심은 과감히 차단하는 것이 이번 달을 가장 안전하게 보내는 지혜입니다. 자, 그럼 이제 작은 장사를 하는 분들부터 창업을 꿈꾸는 분들까지 사업의 기운은 어떻게 흐르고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달 사업 운세. 소띠 여러분에게 5월은 정성스럽게 쌓아온 기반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49년생과 85년생 자영업자분들에게는 안정적인 매출 흐름이 이어지며 기존의 고객들로부터 신뢰와 지지를 확인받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고객의 재방문과 입소문을 통해 새로운 기회가 열릴 가능성도 높고 거래처와의 관계에서도 성실함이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 후반부에 소개할 특정한 방향에서 찾아오는 귀인의 도움으로 뜻밖의 지원이나 협조를 받을 운도 함께 들어와 있습니다. 이 귀인의 기운은 마치 한 줄기 햇살처럼 막혔던 흐름에 따뜻한 숨결을 불어넣어 줄 수 있으니 꼭 후반부 내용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모든 소띠분들이 순풍에 돛을 단 듯 사업은 전체가 좋지만은 않습니다. 작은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소띠분들 중 일부는 뜻밖의 마찰과 갈등으로 손해를 입을 수 있는 기운도 도사리고 있습니다. 특히 고객이나 거래처와의 소통에서 오해가 발생하거나 사소한 실수가 큰 불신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말을 아끼고 대응은 신중하게, 감정보다는 이성적인 판단이 요구되는 한 달입니다. 그리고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께 드리는 조언은 단호합니다. 이번 달은 창업의 씨앗을 뿌리기엔 적합하지 않은 달입니다. 땅은 아직 단단하고 물길은 준비되지 않아 씨앗이 뿌리 내리기 어렵습니다. 아이템은 좋아 보이지만 자금의 흐름이나 사람들과의 인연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시작하면 오히려 처음의 열정을 갉아먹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를 구체화하고 시장조사와 자금 계획을 정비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오히려 현명한 선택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달 소띠 여러분의 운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이번 달 재물운을 관통하는 가장 핵심이 되어줄 숫자와 요일, 그리고 색깔과 방향을 알려드리니 지금부터 집중해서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중요한 내용들은 꼭 메모를 해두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달 돈복 터지는 숫자와 피해야 할 숫자.
이번 달 소띠에게 금전의 문을 여는 열쇠는 숫자 3입니다. 이 숫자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이번 달 소띠분들에게 확장과 창조 그리고 기회의 문을 여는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특히 37년생과 61년생 소띠분들에게는 이 숫자가 오랫동안 멈춰있던 재물의 기운을 일깨워주는 중요한 촉매제가 될 수 있습니다. 막힌 계좌에 갑작스레 흐름이 생기거나 생각지 못한 수익의 문이 열리는 일도 생길 수 있으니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로또 복권을 구입하고자 한다면 3이 들어간 날짜인 3일, 13일, 23일 혹은 오전 3시, 오후 3시에 맞춰 복권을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대는 잠자고 있던 운을 일깨우는 자극제가 되며 특히 새벽 시간에 고요한 집중 상태로 번호를 선택하면 더욱 강력한 재물운을 불러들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자신만의 소망을 담은 짧은 기도나 다짐을 곁들인다면 숫자 3의 기운은 더욱 힘차게 당신을 돕게 됩니다. 실생활에서는 숫자 3을 곳곳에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게 오픈 시간을 오전 11시 33분으로 맞추거나 세 가지 대표 메뉴를 중심으로 상품을 구성하는 등의 실천이 그 예입니다. 명함이나 간판 디자인에 3이 들어간 요소를 배치하거나 집안에 세 개의 풍경 사진을 나란히 걸어두는 것도 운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73년생과 85년생 소띠분들에게는 이 숫자를 중심으로 하루 일과를 구성하고 중요한 일정을 3일 단위로 끊어 계획하는 것이 재물운을 부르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이번 달 가장 피해야 할 숫자는 0입니다. 0은 비움과 정체의 상징으로서 금전운의 흐름을 가두고 밖으로 흩어지게 하는 기운을 가졌습니다. 특히 49년생과 85년생 소띠분들은 0이 들어간 날짜인 10일, 20일, 30일 등을 피하고 그날의 중요한 결정을 뒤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0은 시작도 끝도 아닌 공허함이기에 의욕을 잃거나 판단력을 흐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중요한 암호나 비밀번호, 통장번호, 차량번호 등에서도 0의 비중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예컨대 새로 만드는 비밀번호에 0을 포함시키지 않도록 하고 차량 번호판 교체가 가능하다면 3이 포함된 번호로 바꾸는 것도 방법입니다. 숫자는 단순히 셈을 위한 기호가 아니라 운명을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나침반과도 같습니다. 3은 당신에게 새로운 기회를 상징하며 반대로 0은 조심의 신호를 의미합니다. 숫자를 삶에 의식적으로 활용하는 순간 운세의 방향은 그 흐름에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 5월 숫자 3의 기운을 여러분의 공간, 시간, 습관 속에 녹여 넣으시고 숫자 0에 정체된 기운은 멀리하셔서 재물운을 한층 끌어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말씀드릴 재물운이 들어와 있는 요일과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숫자들을 함께 활용하시면 소띠 여러분의 재물운을 더 극대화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이번 달에 돈복을 터뜨리는 요일과 피해야 할 요일은 어떤 날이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달 돈복 터지는 요일과 피해야 할 요일.
5월의 금전운은 수요일과 토요일에 가장 강하게 작용합니다. 수요일은 의사소통의 기운이 활발하게 퍼지는 날로서 중요한 회의나 투자 상담, 각종 계약을 추진하기에 가장 적합한 요일입니다. 특히 49년생과 73년생 소띠분들에게는 수요일의 오전 시간대가 좋은 재물의 기운을 품고 있으니 이 시간대를 활용해 미뤄둔 중요한 업무나 상담을 진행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토요일은 일주일간 축적된 기운이 응축되어 재물의 에너지로 전환되는 날입니다. 61년생과 85년생 소띠분들에게는 가족과 함께하는 활동 속에서 우연한 금전적 기회가 생기거나 지나가는 대화 속에서 사업이나 투자의 아이디어를 얻는 등의 재물의 씨앗이 튀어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날은 외출 시 밝은색 계열의 옷을 입고 정갈한 마음가짐으로 사람들을 대하면 자연스레 좋은 기운이 따라올 것입니다. 반대로 월요일은 피해야 할 요일로 지목됩니다. 월요일은 주말의 여운과 새로운 시작이 뒤엉켜 기운이 불안정해지는 날이며 특히 37년생과 85년생 소띠분들에게는 의사결정에서 실수가 생기기 쉬운 날로 풀이됩니다. 이날은 가급적 중요한 금전활동은 피하고 기존의 계획을 점검하고 정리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실생활에서 수요일에는 금융기관을 방문하거나 거래처와의 약속을 잡는 것이 좋으며 토요일에는 가족과의 식사 자리나 지인들과의 모임 약속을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이 평소에 잘하던 이야기나 성실한 태도를 자연스럽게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의 도움이나 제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월요일에는 쇼핑이나 큰 지출은 자제하고 주변 정리를 하며 마음을 다스리는 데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일은 하루의 분위기를 결정짓는 바탕이자 우리가 재물과 기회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기준입니다. 이번 월 여러분의 일정표 속에 수요일과 토요일에 힘을 넣고 월요일의 함정을 피하며 더욱 현명하게 금전운을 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처럼 요일에도 금전의 흐름이 있다면 색깔에도 당연히 돈복을 끌어당기는 기운이 있겠죠. 지금부터는 소띠 여러분에게 이번 달 재물운을 극대화시켜줄 색상의 비밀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이달 돈복 터지는 색깔과 피해야 할 색깔. 5월 소띠 여러분의 재물운을 강하게 끌어당기는 색상은 진초록과 주황색입니다. 진초록은 자연의 회복력과 재생의 기운을 담고 있어 지친 재물운을 되살리고 안정적인 수익을 유도하는 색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61년생과 85년생 소띠분들에게는 이 색이 심리적 안정감과 재정적 결정을 내릴 때 직관을 돕는 힘을 발휘합니다. 주황색은 따뜻함과 활력을 상징하며 행운과 인맥의 기운을 끌어들이는 데 탁월합니다. 49년생과 73년생 소띠분들이 이 색을 활용할 경우 금전적 기회가 사람을 통해 들어올 수 있으니 대외활동 시 이 색을 옷이나 액세서리로 착용하면 좋습니다.
진초록 색상의 지갑을 사용하거나 주황색 계열의 텀블러나 필기구를 책상 위에 두는 것만으로도 흐트러진 기운이 안정되고 금전운의 흐름이 부드러워집니다. 특히 37년생 소띠분들은 식탁 위에 진초록 계열의 식탁보나 화초를 두는 것도 좋은 기운을 부르는 방법입니다. 매일 아침 주황색이 포함된 티셔츠를 입고 출근하는 습관만으로도 주변의 기운을 새롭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번 달 피해야 할 색상은 보라색입니다. 이 색은 내면의 불안정함과 외부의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으며 추진력을 떨어뜨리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73년생과 85년생 소띠분들은 중요한 계약이나 약속을 앞두고 있을 때 이 색상의 옷이나 가방, 소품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라색은 본인의 본래 매력을 흐리게 만들고 기회의 흐름을 무디게 하여 결정적인 타이밍을 놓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생활에서는 옷차림뿐만 아니라 사용하는 물건들 속에서도 이 색상 기운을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폰 케이스를 주황색이나 초록색 계열로 바꾸거나 손에 닿는 일상 물건들 중에 지갑, 키링, 필통 등을 이러한 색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기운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소띠 여러분은 색깔 하나만 바꾸더라도 운의 흐름이 놀라울 만큼 달라질 수 있으니 색의 기운을 제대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색깔로도 흐름을 읽었다면 이제는 어느 방향으로 나아가야 돈복이 들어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달 돈복 터지는 방향과 피해야 할 방향. 이번 달 소띠에게 돈복을 강하게 끌어당기는 방향은 남서쪽입니다. 이 방향은 전통적으로 수학의 방향으로 알려져 있으며 노력한 만큼의 결실을 맺는 기운이 가장 강하게 깃든 곳입니다. 특히 49년생과 61년생 소띠분들에게는 이 남서 방향이 재물의 흐름을 정리하고 새로운 자리를 잡게 하는데 매우 유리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이사나 가구 재배치 혹은 가게 내부 인테리어를 계획하고 있다면 남서 방향에 주방이나 금전 관련 물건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가정의 재물을 담당하는 분이 앉는 자리를 남서쪽으로 배치하면 결정력이 높아지고 재정 운영이 보다 안정될 수 있습니다. 특히 73년생과 85년생 소띠분들은 이 방향으로 책상 방향을 틀거나 거실 중심을 이 방향으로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뜻밖의 계약 성사나 수익 연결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남서쪽에 화분을 두거나 밝은 조명을 비추는 것도 기운을 상승시키는 좋은 방법입니다. 화초는 성장과 생명을 상징하며 특히 잎이 둥근 식물은 금전운을 더욱 높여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37년생 소띠분들은 집안의 남서 방향에 자주 사용하는 물건 중에 하나인 지갑, 수첩, 명함 등을 보관하는 것도 좋은 흐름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반면 피해야 할 방향은 동북쪽입니다. 이 방향은 올해의 기운과 충돌이 잦은 방위로서 특히 충돌, 갈등, 손실 등의 불안정한 흐름이 깃들어 있어 금전운에 있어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61년생과 85년생 소띠분들은 이 방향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장시간 머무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동북 방향에 중요한 물건을 두는 것도 자칫 불화의 씨앗이 될 수 있으므로 가능하다면 이 방위는 비워두는 것이 좋습니다.
실생활에서는 동북 방향에 방치된 잡동사니를 정리하고 불필요한 물건을 과감히 치워보시기 바랍니다. 이 작은 실천만으로도 정체된 기운이 해소되고 새로운 재물의 기운이 들어올 공간이 열립니다. 또한 거울이나 금속 장식이 있다면 이 방향보다는 남서 방향으로 옮겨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방향은 단순한 공간의 구분이 아닌 기운의 흐름을 인도하는 나침반입니다. 이번 5월 소띠 여러분은 남서쪽의 기운을 내 공간과 삶에 들이면서 동북의 불안한 기운은 멀리하는 지혜로 재물운의 길을 넓혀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번 달의 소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5월달 꼭 이루어지길 기원하는 내용을 아직 댓글에 적지 않으셨다면 지금이라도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저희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모두 하시면 추후 새롭게 영상이 올라왔을 때 가장 먼저 보실 수가 있습니다. 5월 소띠 여러분이 댓글로 적어주신 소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도 함께 기원하겠습니다.